그때 느꼈어요.
오, 어머니 큰 건 뭐 좋죠 뭐. 쓱쓱 해야 돼. 알았지? 어머니 이제 손목 보호대 하셔야 되겠는걸요?
네, 진짜 요즘에 너무
<laughs>
크겠다.
어,
맞아, 크면 좋은데 손목이.
음, 맞아, 좋긴 한데.
맞아. 어, 깼어. 아싸. 나 그럼 옷 갈아입고 이모가 또 트름 시켜줄게.
누가 내 옷을 벗기나?
그러게.
그래도 한번 갈아입으면?
응, 어머니 한번 갈까요?
네.
이마는 안 했는데 갈아야 되겠다.
에휴, 진짜 불편해.
어이구야. 오, 그렇게 인상을 쓸 거야. 괜찮아.
눈 진짜 커.
<laughs> 오차.
눈 진짜 잘 본다.
안녕, 이모 보여? 아직 아무것도 안 보이긴데. 슝. <laughs>
오, 많이 떴네.
오차. 어머니 오늘 집에 가세요?
네, 바로 가요.
어. 이제 어머니 첫날이 제일 힘듭니다, 어머니. 모든 애기가 다 그래요, 어머니.
음,
그냥 이유 없이 울어요, 어머니.
그러니까요.
응. 그래서 좀 많이 울어도 오늘은 그냥 첫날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. <laughs>
어쩔 수 없는 거예요.
보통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울더라고요, 어머니.
허벅지 끼죠.
괜찮아. 오, 엄마야? 엄마 안녕. 너 엄마 엄청 뚫어져라 보네.
예나,
누군지 알겠어?
이름 뭐예요, 어머니?
아윤.
아윤이요.
아니, 어머나, 이름 엄청 이쁘다.
서아윤. 사진 이쁘게 찍자.
네.
너무 귀여워.
자야 돼, 근데 너. <laughs>
어떻게 눈 말똥말똥해졌어.
어머니, 보통 근데 옷 갈아입을 때쯤 되면 이렇게 말똥말똥해요.
네. 음,
다들. 이때 보통 애들이 깨고 다시 또 안아주면 또 살살 잠들거든요.
음, 음, 음.
와, 너 엄청 귀찮구나, 너. 옳지, 됐다. 오, 안녕. 반가워.
예나 어디야?
여기 어디야, 우리 윤이.
어휴, 부끄러워.
어이구, 귀찮아. 어이구, 귀찮아.
어휴, 부끄러워.
옷 한 번만 입었어. 어이구, 귀찮아, 나. 어이구, 귀찮아. 어이구, 귀찮아요. 이야, 너가 크긴 크구나. <laughs> 이 포즈를 원래 50일 애기한테 하는 포즈인데. <laughs> 귀여워.
아픔했어? 잘 깬다 하던가요? 어때요, 어머니? 조리원에서는 아무렇게 말씀 없으시던가요?
네, 별 말씀 없으셨어요.
그러면 조용조용한 아기였구만.
음,
조금 예민한 애기들은 먼저 이제 그 간호사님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거든요.
음. 오, 그렇다면서요.
우리 애기가 조금 예민해요.
<laughs> 많이 안아줬어요.
<laughs>
이랬나 본데.
맞아. 그러면 이제 거기서 손 타서 오는 거고.
음,
<laughs> 그러면 더 지옥이야, 사실은.
그러니까.
응. 엄마 안아줘야 되거든, 엄마 아빠가. 옳지.
<laughs>
오야.
아윤아,
음.
트름은 안 할 거고요.
정신없지? 응, 음, 괜찮아. 금방 한대.
응. 뭐가 자면 금방 할 거야.
음.
음,
응, 자겠대.
얼굴 보면 찍으라고.
이거
나는 아까 손수건을
응?
너가 찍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 몸만 찍어.
엄마가 찍어.
몸만 찍어, 그래.
괜찮아. 안 해도 되겠다. 지금 보니까.
어, 편해. <laughs>
편하지. 이모가 잘 재워줄게.
잠이 오나.
한 5분은 이렇게 또 다겨야 되겠네.
오. 눈이 감길라.
음.
근데 순하다, 야.
<laughs>